가드 올리고. 천천히, 천천히. 가드 올리고. 천천히, 천천히. 오른손. 가드 올리고. 침착하게. 그렇지. 나와. 천천히, 천천히. 엎어 그런 거 있잖아. 가드 올리고. 침착하게. 그렇지. 손 올리고.
스탑, 스탑. 고개. 다시. Fight.
가드 올리고. 다리 한번 치고, 다리 한번 치고. 아예. 이거 주고. 이럴 때 한 번씩. 그렇지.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Fight, 브레이크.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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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트.
그렇지. 그렇지.
Stop, stop, stop.
선수들은 몸 풀어야지.
다시 위로. 파이트.
본인, 본인 경기를 해야 되는데 무슨 무슨 관람객으로 왔어?
가드 올리고. 한 번씩 끊어줘. 한 번씩 끊어줘. 안타 못 치게.
선수들은 풀어래잖아, 풀어.
엎어.
풀어라니까요.
엎어, 엎어, 엎어. 나와, 나와, 나와.
그냥 풀이죠.
Stop, stop.
건강체육이니까.
다시, 다시, 다시. 파이트.
가드 올리고. 안쪽으로 쏘.
아니, 아니, 아니.
안쪽으로. 다리 바짝 올리고. 끊어. 상대 죽기 전에 쳐야 돼.
이 경기 준비해야겠다. 너네 경기 준비 너무.
돌려, 돌려, 돌려. 앉아있으면 돌려. 그렇지.
자, 삼 초.
그렇지. 그렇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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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렇지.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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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힘싸움하지 말고.
자, 자, 제자리로.
그렇지. 그렇지. 발 올리고, 발 올리고. 그렇지. 힘 빼지 말고, 힘 빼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준비를 해. 너 저거 보지 말고.
자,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떨어져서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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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올 때가 아니야.
다시 가운데 와서 다시 파이트.
몰라, 그거야.
그렇지. 어, 좋다. 레프트로 한번 해보자, 레프트로.
너 요쪽으로 나오면
그렇지. 어, 바지까지. 그렇지. 어, 좋다.
다 얘기해 줄 거야, 너희 아빠.
올리고.
이 편에 앉아서 편에 거야.
그렇지. 시작 세 번씩 더. 그렇지. 올라가. 그렇지.
너 거기서
그렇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드 올리고. 괜찮아, 괜찮아. 끊어. 그렇지. 끊어줘. 한 번씩. 타이밍 보이나? 그렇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그렇지. 가드 올리고. 끊어, 약간 올리고. 그렇지. 그런 거. 그렇지. 그렇지.
야, 공격하면 편에서
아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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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그렇지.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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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아니 그, 그 알아서 그거 그냥
자, 브레이크. 다시 떨어져서 브레이크, 브레이크. 다시 파이트.
그렇지. 바지, 바지, 바지 한번 씹어자.
자, 삼 초, 삼 초.
바지 한번 씹어보자. 그렇지. 어우, 좋다. 바지 올리고. 그렇지. 좋아. 그렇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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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래, 그냥 쉬어, 쉬어, 쉬어. 호흡 돌리고, 호흡 돌리고, 호흡 돌리고.
알았어, 알았어. 뭔가 나왔다.
브레이크, 브레이크. 다시. 자, 다리로. 자, 이렇게 박수 한 번만 쳐줘, 박수 한 번. 자, 파이트.
그렇지.
삼 라운드.
다리 올리고. 그렇지. 어우, 좋다. 다리 올리고. 올리지 말고 나오고. 돌아, 돌아, 돌아. 그렇지. 돌아, 돌아.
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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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다시, 파이트. 타, 타, 타.
아버님이 마지막으로
다시 준비. 파이트.
앞으로 말 안 해도 이제
그렇지. 그렇지.
타, 브레이크. 다시. 여기 가운데로 가서. 자, 파이트.
그렇지. 왼손도 해보자, 왼손도. 그거 몰리면 안 된다니까, 그거.
이거 내 건데.
나와서 연습하라, 나와서. 임팩트, 임팩트.
자, 스탑. 가운데로 가서. 다시. 파이트.
그렇지. 옆구리 쓰지 마. 반대. 그렇지. 옆구리 줘야 가운데 열리지. 하지 말라고. 그러지 말라고.
타, 타, 타. 한 번 더, 한 번 더. 다시. 파이트. 자, 삼 초, 삼 초. 삼 초.
그거 있지 말라니까.
보고해, 보고해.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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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다시, 파이트. 사 초, 삼 초, 삼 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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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스탑! 다리로. 마지막 라운드. 자, 다시. 마지막 라운드, 사 라운드. 준비, 파이트! 마지막에 마지막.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시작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렇지, 어, 좋다. 그렇지. 쳐다봐, 쳐다봐, 쳐다봐. 넘기지 말고. 그렇지. 보다, 보다. 그렇지. 같이, 그렇지. 너 나와, 너 나와. 좀 더 등적으로 나와, 등적으로. 그렇지. 바로 차이.
돌려, 돌려. 자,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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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다시, 파이트!
마지막. 레프트 있잖아, 레프트. 그렇지. 열어준 다음 옆으로 한 번씩. 레프트, 레프트, 레프트. 가장 다 돌리고. 이럴 때 한 번씩 쳐줘. 이럴 때 한 번씩. 빨리 돌리잖아. 한 바퀴 빠르게. 다 돌리고. 다 돌리고. 그렇지. 등적으로 돌아야 돼. 팔 도니까. 손 내야 돼. 다 돌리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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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임팩트, 임팩트. 임팩트. 어렵잖아. 좀 올리고. 좀 올리고. 좀 올리고. 뭐라고 뭐 하는 거야, 이 사람. 상대 지쳤어, 지금.
자, 브레이크! 나와. 브레이크, 브레이크, 오케이. 어, 다시, 파이트!
지쳤다, 지쳤다, 지쳤다. 지쳤다. 손 올리고.
자, 마지막이다. 삼 초 남았다. 삼 초. 마지막.
다 쏟아부어, 다 쏟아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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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쏟아부어. 손 올리고.
자, 나한테 힘찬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많이 다 쏟아부어, 다 쏟아부어. 치고 봐, 치고 봐.
임팩트 쏟아부어, 임팩트, 임팩트 넣고. 쉬지 말고, 쉬지 말고.
그만.